그냥 맛있게 먹으면.
아, 다크 초콜릿인가 보다.
맛있어?
맛있나? 이거 맛이 없어.
민트네, 민트네.
민트다, 민트.
민트네, 민트. 그래, 민트 초코 그냥 먹으면 돼.
네, 형, 형, 형도 민초 배척단이에요?
이거 뭐 약, 약 먹듯이 먹으면 되는
네, 그때 그랬어요, 팀이.
너무 맛있다.
민초구나. 아, 영국에서 만들었다 했죠?
자, 하나씩 다 드셔야 됩니다.
아, 많이 닦고 있어 지금. 아, 아.
나 양치하고 있어.
양치 중이에요?
진짜 라면 먹고 안 닦을 거야. 이 미리 닦을게요.
와, 이렇게 포장을 했다고? 육 스타. 와, 별이 여섯 개.
어, 민초 있나요?
My mom is alien. 오, 피스타치. 어, 민초인가? 민초예요?
민초 저기 주십시오. 남준씨.
아. 남준씨, 엄마는 Oh my gosh, 민초. I don't like 민초. It looks like pistachio. I like pistachio, but not 민초.
물병 주고받기 뭐야 이거?
응? 아, 아 민트 초코.
물병 주고받기입니다, 여러분들. 뭐 어떻게 하는 건데요?
아, 민트 초코.
저는 뭐 민트 초코랑 <laughs> 그린 티.
아, 나갈게요.
엄마는 외계인.
어, 엄마는 외계인도 좋죠. 저는 민트 초코를 두 개를 골라요, 일단. <laughs> 민트 초코를 두 개를 고른 다음에 저는 아까 말했던 그린 티 들어가고.
어, 진짜게 이 맛이다.
<laughs> 호!
전 중립하겠습니다.
저는 극호입니다.
아, 제이홉 씨 호예요? 아, 전 방송 같이 못하겠어요.
<laughs> 어, 나가버리네? 어, 굉장히 위험한 발언이에요, 형님. 어?
아, 다 장난이죠.
네.
저는 있으면 먹고 굳이 그렇게 선택해서 먹는 건 아닌 것 같아요.
있어도 안 먹어요.
<laughs> 하와이안 피자? 좋습니다. 매우 좋아요. 민트 초코 싫어요. 민트 초코는 없어져야 될 대상입니다.
와. 저는 억지라고 생각합니다. 저는 전정국 씨의 의견을 전적으로 동의합니다. 민트 초코가 있으면 어쨌거나 안 먹는 사람들은 안 먹으면 되는 거예요. 어, 그렇죠. 비난할 비난할 자격은 없다. 어.
근데 민트 초코 없으면 혼자서 뭐 어떻게 만들어 먹어요?
된다. 그렇죠. 자, 호, 호 발언 잘 들었고요. 발언 드리겠습니다.
일단 민트 초코는 이 맛을 봤을 때 기분이 몹시 좋지 않습니다.
그렇죠.
아니, 그럴 거면은
저분 사역 솜씨가
그럴 거면은
네. 아, 예상이 됐나요 지금?
네, 알 것 같아요. 그럴 거면은 그냥 아이스크림하고 치약하고 섞어가지고 오. 먹으면 되지. 굳이 비싼 재료들을 섞어가지고 그 아이스크림을 사 먹을 필요가 있나요?
에이. 너무 억지 부린다, 그치?
저는 아무런 생각이 없어요, 민트 초코에 대해서. 사람들이 왜 그걸로 갑론을박을 하는지도
사실 대한민국 최대 난제예요 지금.
그러니까 왜 하는지 모르겠는데 그게 있었을 때 왜 싸우지?
민트 초코 과연
아니, 그렇게까지 할 일인가? 뭐.
그래도 민트 초코는 안 됩니다.
아, 그래? 아, 그, 아, 난 먹을만 하던데 그게. 어.
하지만 전 이제 베라 모델이 되면서 민트 초코도 이제 품었어요.